그럼 다음 이유? 아, 어떡해, 제발. 연준아 거기 있지. 진짜 너 이번엔 있어야 돼. 연준아 너 거기 있어야 돼, 제발. 아, 제발 있어줘. 제발. 제발. 그 변타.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연준아, 제발. 너는 진짜 이번엔 있어라. 제발. 있어줘, 거기에. 제발 거기에 있어줘. 커져진 게 있나? <laughs> 아니, CD가 혼자 빠져버렸어. 놀래라. 그런 김에 CD 먼저 봅시다. 미친, 어떡해. 너무 예뻐. 아니, CD 보는데 이렇게 예쁘면 어쩌자는 건데. 미쳤나봐, 진짜. 너무 예쁘잖아. 아, 진짜. 아, 나 진짜. 제발. 제발. 휴닝이야. 근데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쁜데? 아니, 이 미모 실합니까, 이거? 나 근데 진짜 되게 골고루 뽑는다. 열어봅시다. 제발. 연준아, 거기 있다. 연준이 자꾸. 연준 오빠 진짜 거기 있지, 이번에는. 이번엔 제발 거기 있어줘. 이것도 마찬가지로 뚫려있어요. 자, 뒤집어 두고 가져 보겠습니다. 아, 진짜 정규 2집인데 너무 좋아. 어떡하면 좋았어? 뭐야, 목이 또 있어? 아니, 암튼간에. 제발 연준아 이번에는 거기 있어라. 아, 잠깐만, 나 중간 나도 다 포카에 적힌 이름 봐버렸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도 지금 너무 좋은데? 어떡하면 좋니? 하... 네, 나왔습니다. 드디어. 최애 포카가. 하, 미친 거 아니냐고요. 연준이가 나왔다고. 진짜 연준이가 나한테 왔다고. 너무 좋아. 미쳤어. 어떡해.
나 근데 약간 휴닝잡이인가? 아까 뭐지? 이것도 휴닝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것도 휴닝이 나왔어요. 믿는 수밖에 없어. 추락하는 한이 있더라도. 뭔가 되게 명언 같지 않아요? 근데 너무 예쁘게 나왔다, 사진이. 미쳤나봐, 어떡해. 나 진짜 돈 생길 때마다 <laughs> 앨범 사는 데 쓸 것 같아. 미쳤습니다, 여러분.